안녕하세요, 카오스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티와이야왕입니다. 오늘은 제가 게스트로 나섰는데 저는 BJ 메타몽이라고 부르는 거 양해 바랍니다.
네, 그러세요.
그러세요.
오늘은 올드맵으로 살아남기를 하겠습니다. 저번에 살아남기 했죠? 무한맵으로.
아, 그거 김재.
네, 그 김재재가 정말 못합니다.
응, 아니에요.
네, 일부러 일단 저 죽어보겠습니다.
너무
못 죽을 수도 있는데.
네.
<laughs>
응, 너 못 죽어? 못 죽잖아.
죽을 텐데. 죽을 텐데.
그냥 달려 너. 달려서 죽어.
싫어. 죽을 거야. 난 죽을 거야. 난 죽을 거야.
응, 못 죽어? 계단식이었어. 너 못 죽어.
어, 진짜네.
계단식이야 그거. 못 죽어 너. 그냥 뛰어내려. 죽을 거면.
싫어. 난 살아남기야 이거.
돌이 엄청 새까매져가지고 어우 보기 싫어. 전 이만 끝으로 가겠습니다. 마이크 끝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게 TY 야광인가요? 저는 일단 살아남기 계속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살아남기 과연?
저 마이크 저 이거 그 마이크 안 쓰는 거가지고 이거 목소리가 작게 들립니다.
네.
왜냐면 이거는 히히히님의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자, 이제 나무를 캐겠습니다. 일단 나무를 캐고
마이크를 끄겠습니다.
두 개 정도를 캐겠습니다.
끄겠습니다. 마이크 꺼져? 왜 안 들려? 별로 안 들리니까?
네, 안 들려요.
어.
네, 이제 이거 나무 목재 만들고 이거 만들고 작업대
저 만들어 이게 작업대.
작업대 만들고 여기서 이거 좀 만들고 하면 잠깐 여기서 이거 만들고 여기 나무입니다.
아, 저기요.
어? 나무 한 개 더 필요합니다.
저기요. 저기요.
왜요?
지금 <clears throat> 이거 통화 끊을게요.
네.
자, 끊을게요.
네. 네. 지금 TY 여왕이었습니다. 나무검 만들까요, 일단? 일단 이거 나무 곡괭이 만들고 나무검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뭐. 덕분에 빨리 부셔지네요. 네, 나무 칼이랑 나무검이네요. 아니, 나무 곡괭이랑 나무검. 네, 오늘 과연 잠깐만요. 제가 설정 여기서 <clears throat> 난이도를 좀 어렵게 해주죠.
아, 저기요.
왜요?
저기 너무 어렵게 하시는데요.
네, 저 어렵게 해요, 맨날.
지금 마이크 켜서 이거 잘 들립니다. 아니, 아까 뭘 곡괭이로 왜 나무 작업대를 그거 캐세요? 왜?
그냥요. 왜 안 돼요?
안 돼요. 그 도끼로 해야 돼요.
괜찮잖아요, 뭐, 난.
야, 곡괭이로 하는 게 더 느려지거든?
저 나, 그래서요?
그래서 너 유용하지 않아서.
괜찮아요, 전.
아, 끊겠습니다.
여기 가만히 있을 때 얘기해요. 그냥 거의. 아예 그냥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네, TY 여왕이랑 처음 게스트인데요. 과연 처음 게스트와 할 수 있을지. 저번에 처음 게스트 재원이랑 했는데 요즘 처음 게스트가 많습니다. 그쵸? 저번엔 성민이랑 했고요. 그 다음 저번에는 도윤이가 했고. 어? 네, 목재나무. 네. 있어. 역시 월드맵이라서 못 나가네요. 이 박스 안에만 살아야 됩니다. 여기서 살아남아야 됩니다. 과연 몬스터의...
아, 저기요.
네?
근데 마이크 끄고 해야지.
네.
아, 근데 거기 왜 박스라고 하세요? 거기를 추잡스럽게.
아, <laughs> 그게 더 편하더라고요.
왜 추잡스럽게 박스라고 해요. 아, 박스?
박스.
샌드박스 놀리는 겁니까?
<laughs> 그건 아니고요.
샌드박스 놀리는 겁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지금 분량이 지금 <clears throat> 마이크
절대 아닙니다, 그건. 네, 점프맵 같은데요, 지금? 점프맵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5분 했네요, 지금 5분.
점프맵이요?
아, 이 사람 5분에 넣어버릴까, 진짜. 발음이 꼬였어.
아, 맞다, 고기.
이 사람 키네마스터 안 해가지고 약간 이상한 방송을 해요.
아닙니다.
키네마스터 켜야지 재밌는데. 막 자막 그런 거 달아. 키네마스터 말고 다른 것도 있지만 이분은 자동 점프해서가지고 좀 그래요.
나는 그럴 때 한 것도 있고 안 한 것도 있어. 거의 안 해, 근데.
왜 웅크리기랑 같이 눌러? 너?
어, 그러네? <laughs> 자동 점프.
웅크리기를 왜 눌러?
네, 자동 점프를 갈게요.
그 자동 점프가 더 좋아요.
맞아요.
어차피 그 자동 점프 하고 잘 죽어.
EP.
살았습니다.
뭔 소리야. 그냥 물에 뛰었잖아.
살았다. 살았습니다.
방송 이상한 거 있으면 다시 전화할게요.
<laughs> 네.
자, 전화 끊을게요.
근데 전화를 아니요. 지금 제가 TY 야광의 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로따로 방송하고 있잖아요.
네.
아, 일단 끊을게요.
따로따로 방송하고 있긴 하죠.
아, 끊음!
피 2칸이네요. 진짜 중요합니다, 여기서. 역시 거기 저기 있습니다. 고기! 네, 고기 먹고 싶어! 고기! 소고기 내가
고기 천국이다! 자, 끊을게요.
소고기, 소고기! 자, 소고기! 칼이다! 칼이다! 소고기, 소고기, 소고기! 나이스! 소고기. 네, 소고기입니다. 맛있군요. 소고기. 오, 저기 아기 돼지 아니, 아기 소 삼형제, 삼형제, 삼형제. 네, 죽여야죠. 죽이겠습니다. 어서 보세요. 내 고기 어딨어? 뭐야?
아, 저기요. 지금 말씀드 일부러 말 안 하는 건데, 아기 돼지나 아기 닭이나 아기 소는, 아기 당나귀나 아기 소는 그 고기 안 줘요.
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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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래요.
너무 아기여가지고. 몰랐습니까? 오, 가죽이다.
네.
오, 가죽이다.
네, 가족 좋았어요.
가죽 아니라 가죽.
그러니까요. 네, 고기 따 먹겠습니다.
이 기자.
아이고, 고기 맛있어.
야, 피 2칸 남았는데 그럴 때냐?
네. 고기 먹어야죠.
빨리 생존을 해야지.
그러니까 고기를 받는 거죠. 제가 고기를 얻어야죠. 그래서.
무슨 소리야.
네, 고기.
지금 피 2칸 남았어. 나
그러니까요. 피 안 채워지네요, 역시.
전화통화 계속 할까?
근데 왜 피가 안 채워지죠?
아, 몰라. 야, 내가 그쪽으로 갈게. 알겠어?
아,
네, 끊을게요. 자, 끊겠습니다. 아, 죄송아.
제가 왜 피가 안 채우는지 모르겠습니다.
죄송하다, 왔다. 죄송하다, 왔다.
그래. 야, 왜 재성이라고 그러니?
그냥.
너 때문에 내 이름 다 들통났잖아.
어쨌든 얼굴 공개는 안 했잖아. 그리고 신분 공개도.
어. 했는데?
나도 누가 임준혁이라고 했잖아.
<laughs> 아!
네가.
빨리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죽어.
왜냐면요, 지금 저 망했어요, 거의.
잘 죽어. 그러니까 잘 죽어. 빨리 죽어 너.
빨리.
<laughs>
돼지고기다! 돼지고기!